안녕하세요. 코인하는 몽키입니다. 오늘의 코인 뉴스입니다. 자, 여러분, 오늘 이 영상은 지금 시장에서 가장 핫한 코인 하나를 중심으로 우리가 진짜 돈이 되는 흐름을 어떻게 잡아야 하는지, 자, 그 방법을 알려드리는 영상이에요. 자, 근데 그 주인공 바로 월렛커넥트입니다. 자, 지금 이 코인이 보여주는 움직임, 단순한 단타형 펌핑이 아닙니다. 가격이 하루 만에 16% 이상 급등을 했죠. 자, 근데 더 중요한 건 속도보다도 거래량과 거래대금이 지금 미친 듯이 터지고 있다는 점. 그리고 지금 시장에서 이걸 왜 사고 있는지, 누가 사고 있는지 이걸 알면은 우리는 방향을 완전히 다르게 볼 수가 있어요. 자, 오늘 영상에서는 이렇게 갑니다. 초보자분들도 바로 이해할 수 있도록 지금 이 코인의 상승이 왜 단순한 펌핑이 아닌지, 그리고 이걸 보고 있는 우리가 어떻게 대응을 해야 하는지, 자, 마지막에 실제로 수익을 만들 수 있는 전략까지 지금부터 끝까지 집중해 주셔야 됩니다. 자, 우선 현재 시세는 1774원입니다. 자, 고가는 1824원이고 저가는 1434원이죠. 자, 하루 동안 260원 이상 상승을 했어요. 근데 상승률은 17.27%. 자, 이거는 업비트 전체 코인 중에서도 상위권입니다. 자, 거래량 3억 3천만 개를 넘었고요. 자, 거래대금도 5,200억 원을 넘었습니다. 자, 이거는 단순한 개인 매수가 아니죠. 기관과 고래, 큰손들이 들어왔다라는 명확한 시그널이에요. 자, 게다가 차트를 보면 5일 연속 지금 양봉입니다. 하루 음봉이 끼긴 했지만 그렇다고 이걸 우연으로 볼 수는 없겠죠. 자, 매수세가 계속 이어지고 있다는 거고요. 특히 단기 이동평균선을 강하게 뚫고 위에서 지지를 받고 있어요. 그리고 거래소 전체 이 호가창을 보면요, 매도보다는 지속적으로 매수세가 계속 들어오고 있는 구조입니다. 자, 지금처럼 체결 강도가 90% 이상 유지된다는 건 시장이 이걸 팔기보다는 사고 싶어 한다라는 얘기예요. 자, 그럼 여기서 질문을 드릴게요. 여기서 더 갈 수 있을까요? 아니면 이게 고점일까요? 아니면 이게 다시 시작점일까요? 자, 이거는 기사를 보면 확실해지는 게, 자, 기사로 볼게요. 자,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자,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먼저 부탁드리고요. 좋아요는 꼭 좀 부탁드립니다. 자, 그리고 밑에 더보기 있습니다. 자, 클릭하시면 공유방 링크가 있습니다. 자, 이 방은 단순한 정보방이 아니라 처음 시작하는 분들도 피보나치부터 실전 차트까지 제대로 배울 수 있는 공간이에요. 특히 XRP처럼 빠르게 움직이는 시장에서는 정보를 몇 분 먼저 받느냐, 어떻게 정리된 걸 보느냐가 수익률을 바꾸는 핵심이죠. 자, 공유방에서는 주요 코인 이슈, 고래 움직임, 강세 신호 등을 핵심 요약과 실시간 분석 형태로 바로 받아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무료 전자책도 제공이 되는데 그냥 이론만 나열된 게 아니라 지지선, 추세선, RSI, 피보나치까지 실전 위주로 정리된 내용이라 초보자도 따라하기 쉽습니다. 자, 입장 방법은 굉장히 간단해요. 이 공유방을 클릭한 후에 전화번호와 알고 싶은 코인 정보만 입력하시고 전송 버튼까지 눌러주시면 링크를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필요하신 분에 한해서 전자책도 함께 제공됩니다.
자, 그러면 다시 기사로 돌아가세요. 자, 월렛 커넥트 솔라나의 500만 개 airdrop 예고. 자, 이 기사 그냥 이벤트라고 보시면 안 됩니다. 자, airdrop이 뭔지 모르시는 분들도 계실 수 있는데, 자, 쉽게 말하면 특정 조건을 만족을 하면 코인을 공짜로 뿌려주는 마케팅입니다. 자, 근데 여기서 핵심은 두 가지예요. 솔라나 생태계에서 뿌린다는 것. 즉 기존 업비트 투자자 말고도 글로벌 사용자들에게 노출이 시작됐다라는 의미고요. 물량이 무려 500만 개. 자, 이게 단순히 마케팅이 아니라 사람들의 실제로 사게 만들고 지갑을 연결하게 만들고 시장에 들어오게 만드는 강력한 유입 장치예요. 자, 그리고 중요한 건 이겁니다. airdrop을 받으려면 뭘 해야 할까? 라는 생각이 들면 사람들은 먼저 뭘 할까요? 매수를 하게 됩니다. 자, 그래서 이런 대형 airdrop 뉴스는 바로 수급으로 이어질 수밖에 없어요. 자, 이거는 우리가 흔히 보는 기술적 분석이 아니라 심리적 매수세가 발생하는 구조입니다. 자, 그래서 지금 이걸 보고 있는 여러분들이 바로 그 대상이에요. 자, 이런 흐름은 쉽게 깨지지는 않습니다. 자, 그리고 은행이나 결제 시스템 같은 기존의 중앙화된 금융 인프라를 이 월렛 커넥트가 블록체인 기반으로 대체하려고 개발 중이다라는 내용이 있어요. 자, 근데 이게 단순한 코인이 아니라 실제 금융기관이나 대기업들이 사용할 수 있는 실사용 플랫폼을 만들고 있다는 겁니다. 자, 그리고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가 하나 있는 게 이 기술이 XRP 같은 실물 기반 자산과 연결이 될 수 있다는 것도 언급이 돼 있어요. 자, 이거는 XRP 투자자 입장에서도 이 흐름을 같이 봐야 하는 이유가 되는 겁니다. 자, 실제 결제, 송금, 금융 기술이 융합이 되는 프로젝트로 성장할 수도 있다라는 뜻이에요. 자, 요약을 하면은, 자, 이 월렛 커넥트, 자, 여기는 단순히 거래만 하는 코인이 아니라 현실과 연결된 기술 기반 코인이라는 겁니다. 자, 이런 코인이 지금 거래량까지 받았다는 건 아직 끝난 게 아니라 이제부터 시작이다라는 시그널이에요. 자, 거기에 업비트 전체 거래대금 4위까지 올라갔습니다. 자, 여기서 중요한 건 기술력 기반 상승이라는 건데, 자, 월렛 커넥트는 DApp과 블록체인 지갑을 연결해주는 프로토콜이에요. 자, 쉽게 말해서 블록체인 세상에서 인터넷 케이블 역할을 해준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QR코드 연결, 보안 네트워크, rendezvous hashing 구조까지 갖추고 있고요. 누적 연결 건수는 1억 건이 넘습니다. 자, 이미 전 세계에서 실제 사용되고 있는 기술이라는 뜻이에요. 자, 근데 이 구조 단순히 투자용 코인이 아닙니다. 서비스 노드, staking 같은 실질적인 활용 가치 있는 유틸리티 코인이죠. 자, 이게 바로 단기 반등이 아니라 지속 가능한 성장 기반의 흐름이라는 걸 보여주는 포인트입니다. 자, 차트로 돌아와서 지금 RSI, 자, 이거 80이 넘었죠. 자, 일반적으로는 과열입니다. 자, 근데 거래량과 매수세를 보면은 이건 오히려 추가 상승을 위한 예열 구간일 수도 있어요. 자, 볼린저 밴드 지금 상단 돌파 5일, 거기에 이동평균선 또한 강력한 지지를 하고 있습니다. 자, 세력의 분할 매수 패턴까지 겹쳤는데 특히 우리가 주목해야 될 건 이동평균선보다 훨씬 위에서 놀고 있다는 점. 자, 아직까지도 시장이 팔 의사가 없다라는 걸 보여줍니다. 자, 이럴 땐 세력들이 다음 가격 구간을 만들기 위해서 시간을 버는 중일 가능성이 높아요. 자, 눌림 없이 상승이 이어지고 있고요. 거래량이 받쳐주기 때문에 지금은 고점이 아니라 상승의 중반부일 가능성도 충분합니다. 자, 그리고 이번에 다시 또 터질 변수들이 몇 개가 있는데 airdrop 공식 일정 발표와 기관 발표, 상세 내용, 사전 유출 가능성이 있어요. 그리고 바이낸스 같은 외부 거래소 상장 루머까지 있는데, 자, 이런 이벤트들은 예고 없이 나오고요. 시장을 급등시키거나 급변동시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정보를 먼저 아는 사람과 그렇지 않은 사람이 수익률 자체가 완전히 갈리는 시점이죠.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코인 혼자서 감으로 투자하면 언제 사고 언제 팔아야 될지 절대 모릅니다. 왜냐? 지금은 뉴스, 심리, 기술적 흐름, 세력 포지션까지 다 엮어야 하는 그런 복잡한 구간입니다. 그래서 저희가 운영하는 이런 공유방에서는 모든 실시간 정보를 드리고 있죠. 자, 매수 타이밍, 매도 타이밍, 그리고 고래지갑 유입, 기관 매집, 거기에 거래소 변동 상황까지 전부 실시간으로 확인을 하고 판단할 수 있는 구조를 드리고 있습니다. 자, 단순히 정보만 주는 게 아니에요. 수익으로 연결되는 실전 전략 100% 무료로 같이 나누고 있으니까요. 중요한 결정을 내리시기 전에 꼭 한번 확인을 해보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자, 들어오시는 방법도 굉장히 간단한 게 밑에 더보기 클릭을 하시면 이 링크를 통해서 공유방에 입장이 가능한데요. 원하는 정보를 선택 후에 번호를 남겨주시면 됩니다. 여러분, 투자에서 가장 중요한 건 정확한 정보와 빠른 실행입니다. 시장에서는 5분 차이가 수익과 손실을 결정짓는다는 그 사실 다들 느끼셨을 겁니다. 공유방에서는 단순히 뉴스를 모아주는 것이 아니라 핵심 포인트 요약, 그 다음에 실시간 전략 제공, 즉각적인 피드백, 이 모든 것을 한 곳에서 가장 빠르게 제공합니다. 거기에 무료 전자책도 필요한 분에 한해서 제공하고 있는데요. 초보자도 이해할 수 있는 투자 필수 요소를 모두 담았습니다. 코인의 기초부터 심화까지란 주제인데요. 목차는 기본편, 보조지표, 심화편, 실전편, 주요 경제 지표편으로 나눠져 있습니다. 그 세부 내용으로는 이동평균선, 거래량, 패턴 분석, 그 다음에 볼린저 밴드, RSI, MACD, 엘리엇 파동이론, 피보나치 되돌림까지 코인을 할 때 이 필수적인 요소와 차트 분석 등을 통해서 중급 이상은 충분히 올라가실 수 있고요. 처음 하시는 분들이 막막해 하셨던 부분은 이해의 단계를 넘어서 투자를 하는 중요한 안목이 높아졌다는 걸 느끼실 겁니다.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실시간 강의와 해외 트레이더들의 최신 정보를 바탕으로 한 이 전략까지 모든 것을 여러분들께서 함께 하실 수 있다는 겁니다. 고민할 시간에 이미 기회는 빠르게 지나가고 있습니다. 시장 변동성을 활용한 실시간 대응 전략, 중요한 투자 포인트 요약, 여러분만을 위한 특별한 지원. 지금 바로 이 링크를 클릭하고 무료 전자책을 받아보세요. 그리고 공유방에서 저와 함께 더 효율적이고 성공적인 투자를 만들어갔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의 더 나은 투자 미래, 이제 한 걸음만 남았습니다. 지금 바로 행동하세요. 감사합니다.